얼마전 낙동강변 가을꽃 소식 전해드렸습니다. 십육 일부터는 삼락생태공원에서 부산가든쇼가 열리는데요. 여러 작가들과 기관이 꾸민 아름다운 정원을 한자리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. 장동원 기자입니다.
부산 대표공원, 부산 제일 호 지방정원인 삼락생태공원에서 부산가든쇼가 열립니다. 이천십삼 년 부산 정원박람회로 시작해 부산시민공원과 다대포 등에서 열리던 것이 지난해부터는 부산가든쇼로 이름을 바꾸고 삼락생태공원 개최가 추진됐습니다. 하지만 부산시와 낙동강 환경유역청의 협의가 미뤄져 한 차례 연기되면서 가든쇼는 올해 첫 선을 보입니다. 특히 삼락생태공원은 국가정원 지정을 추진하고 있는 데다 사상구는 공단 회색도시에서 녹색 정원도시로의 전환을 꾀하고 있어 이번 가든쇼에 큰 의미를 두고 있습니다. 가든쇼에서는 세계적 정원 디자이너들의 작품을 비롯해 사상구와 남구 등 지역 작가들이 꾸민 정원, 또 기업과 학생, 시민들의 정원이 선을 보입니다. 전시 외에도 정원 문화 체험을 비롯해 음악회와 정원 명상, 작가 토크쇼 등이 함께 진행됩니다. 이번 부산 가든쇼는 십육 일부터 십구 일까지 나흘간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열리며 시민 누구나 무료로 관람할 수 있습니다. B tv 뉴스 장동원입니다.
채널 B tv.